이게 너 때문에 지금 하는 거 아니야.
형이 하자고 했잖아요. 형이 제일 좋아하잖아 이런 거.
그런 놈이 아까 전에 이거 디테일 좀 알려줘.
이거 사건의 그 시작점을 찾아주세요.
이러고 있냐? 어?
공약 한번 해. 저 그 부담스러운 거 시키지 말아주세요. 종규 형이랑 영훈 형이랑 둘이 하면 저 무조건 할게요. 제가 메인에 나서서. 아, 예, 하면 할게요.
내가 정확하게 얘기해줄게. 그냥 내가 얘한테 개인적으로 얘기한 거야. 야, 이거 우리 한번 해볼까? 이렇게. 근데 얘가 오케이 좋대. 시즌 끝나고 한번 하재.
아니, 사실 허웅이랑 릴스를 한번 도전해보겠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알겠어요. 저 가능하죠. 이번에 제대로 해야 되겠다.
지금 기대하고 있어요. 2만 명 안 돼도 그냥 하라고 하면 할 거예요, 저는. <laughs> 진짜로. 기대해 주세요. Coming soon.
해가지고 형한테 가져.
갑자기 거기 기사 떠갖고 바로 기사 떴잖아요.
형한테 응?
야, 근데 롤린 진짜 기사가 떴더라.
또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그대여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롤리롤리롤리 롤리롤리롤리 롤리롤리롤리. 하루가 멀다 하고 설레인다 롤리롤리롤리 롤리롤리롤리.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